팜므파탈 엔터테이너가 되고 싶었던 초등학생 면스트. 어린이날 특집으로 면스트의 꼬꼬마 때 이야기 듣고 싶어요. 왜 팜므파탈 엔터테이너가 되고 싶었는지 혼자 인터뷰 놀이하던 면스트도 궁금하고 <laughs> 혼자 비밀로 쓰던 소원 일기장 다음에 보여준다고 했었는데 너무 궁금하다 궁금해. <laughs> 아, 나 이 얘기 너무 부끄러운데 사실 저는 왜 팜므파탈 엔터테이너가 되고 싶었을까? 내가 생각하는 팜므파탈 뭘까? 사실은 제가 뭐 초등학교 때 앨범을 다시 꺼내보진 않잖아요. 쉽게. 근데 이제 사진에 올라온 거 보고 저도 내가 왜 그랬지? 내가 왜 저런 안경을 쓰고 있어? 왜 저런 니트를 입고 있었지? 팜므파탈은 뭐지? 힙합 여장은 뭐지? 이러면서 엄청 멘붕이 왔었어요. 저도 잘 기억이 안 나요, 정말. 근데 그때 제가 진짜 이상했었던 것 같아요. 물론 지금도 완전히 제정신은 아니라지만 아무튼 뭐 왜 그랬죠? 팜므파탈 엔터테인먼트 어쨌든 멋있는 사람이 되고 싶었던 건 분명하죠. 진짜 나는 그때 나를 좀 이해할 수 없는데 아무튼 또 인터뷰 놀이를 물어보셨는데 인터뷰 놀이는 사실 뭐 별거 없어요. 그냥 일기 같은 거예요. 예를 들면 뭐 이런 거죠. 뭐 그날 뭐 연습생 시절인데 처음 뭐 간 낯선 공간에서 누가 나한테 먼저 다가와줬다. 예를 들면 뭐 소연이가 나한테 말을 걸어줬다. 그럼 너무 고맙잖아요. 그럼 그날 그거를 기억에 남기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. 아, 먼저 이렇게 다가와주는 게 되게 어려운 일인데 먼저 다가와줘서 너무 고맙고 그게 어려운 일인 걸 저도 너무 잘 뭐 이러면서 막 일기를 쓰는 거예요. 고마운 마음도 전하고 뭐 그날 힘들었던 일도 하고 혼자 그러는 거예요. 글로 쓰는 거랑 이제 말하는 거랑 뭐 그 차이인 것 같아요. 그렇게 특별한 건 아니고 또 소원 일기장은 저도 이제 어디 있는지 잘 모르겠지만 지금 어디 있는지 모르겠지만 너무 부끄러워. 그거 보여줄 수 있을까? 나도 읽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<laughs> 아무튼 찾아볼게요. 네. 아, 조제님이 면스트가 그냥 팜므파탈인 걸로 합시다. 그 단어는 내가 어디서 주워들었는지 모르겠어 진짜. 아무튼 네, 그런 걸로 할게요. <laughs> 그린비님이 뭐가 이상해? 감사해요. 진짜 이해해 주셔서. 가희님이 떡잎부터 달랐던 걸로 합시다. 정말 이상했던 건 맞는 거예요. 이상하다고 하긴 좀 나한테 미안하고 과거에 나한테 미안하고 좀 특이했던 것 같아요. <laughs>